일제 강제징용 노동자상 건립 촉구대 여러분들의 뜨거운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절대 잊어서는 안 되는 역사죠. 이 아픈 이 역사를 기억하고 지난 70여 년 전 강제징용자로 끌려가서 이름 없이 돌아가신 강제징용 노동자들을 생각하면서 식민역사, 친일역사, 노동자가 바로 세우자!
늦어도 너무 늦었습니다. 치떨리는 식민의 역사를 우리는 기억 속에만 박제화시켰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일제 식민지 역사를 유관순, 윤봉길 의사의 이름만 외우면 우리의 역할을 다한 것처럼 강요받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조선인들을 무참히 끌고 갔던 아픔의 광장에서, 치욕의 광장에서 역사상 처음으로 수많은 노동자들이 한마음 되어 강제동원 조선인 노동자들의 얼굴 하나하나를 떠올려 봅니다. 영하 40도씩 내려가는 죽음의 땅에서 일제전쟁 승리를 위해 철도공사를 강요받았던 홋카이도 노동자들, 지하방파제가 무너져 물이 넘친데도 석탄 한 바구니 더 채우라며 채찍질하며 때밀려 들어가 죽어간 조세의 탄광 노동자들, 전쟁에 꼭 필요했던 광물 조선직 목숨보다 망간이 중요하다며 채찍질에 죽어간 단바망간 광산 노동자들, 꿈에 그리던 해방, 조국으로 돌아올 줄만 알고 귀국선에 올랐건만 조선징을 조선으로 보내지 말라는 명령 하나에 폭침으로 죽어간 우키시마호 노동자들, 세계 산업화의 자랑이며 역사를 왜곡한 채 버젓이 유네스코 문화재가 돼버린 지옥섬 군함도에서 처절히 죽어간 노동자들.
여러분들 이제 많이 광고가 돼서 알겠지만 올 7월에 영화 뭐가 개봉이 되죠? 네, 군함도. 여러분이 좋아하는 송중기도 나오고 소지섭도 나오고. 네, 그 군함도는 일본말로 하시마 섬입니다. 군함처럼 생겨서 군함도인데요. 그 군함도를 일본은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를 해서 관광 자원으로 활용하고 있는데요. 그 세계문화유산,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면서도 이 조선인의 강제징용 노동의 역사에 대해서는 말 한마디 언급하고 있지 않은 것이 일본입니다.
용산역을 기억해야 되는데 일제강점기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얼마나 많은 한국의 조선의 청년들이 이 용산역 기차를 타고 끌려갔는지에 대해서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우리 노동자들은 일본의 세계 침략전쟁에 끌려갔던 조선인 노동자들의 역사를 기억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다. 일제의 총칼로 위협받고 속임수에 넘어가 강제로 끌려온 노동자들이 물건처럼 창고에 갇혀 있던 곳이 바로 이 용산역 광장이다. 짐짝처럼 기차에 실려 일본이 일으킨 전쟁터로 끌려가야 했던 노동자들의 한이 서린 곳. 지금 우리는 아픈 역사의 그 광장 한가운데 서 있다.
이름만 공개 토론회 졸속 추진 규탄한다. 제2의 위안부 합의 강제동원해법 폐기하라.
일제 식민지배 때 강제동원 당하셔가지고 미쓰비시나 일본제철로 끌려가셔서 강제징용, 당한 피해자분들이 계신데 그 피해자분들이 2018년에 대법원 판결을 받았어요. 일본 기업이 피해자분들한테 배상하라고 하는 판결이 나왔는데 그럼 일본의 전범 기업이 이 피해자분들한테 배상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배상을 지금 외교부가 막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빨리 빨리 전범 기업들이 피해자들한테 배상하고 일본은 사죄하라고 하는 요구를.
윤석열 정부의 강제동원 피해자들에게 일본 가해기업의 사죄와 배상 없이 한국 기업들의 기부금으로 판결금을 지급하겠다는 굴욕적인 행태에 참담함과 분노를 금할 수 없습니다. 돈 몇 푼으로 일본의 역사적 과오에 면죄부를 주겠다는 것입니다. 이 굴욕적인 대책이 윤석열 정부가 말하는 발전적 한일 관계입니까? 도대체 어느 나라 정부입니까? 일본 강제동원 피해자들의 배상금은 단순한 돈이 아닙니다. 강제동원이라는 일본 제국주의의 반인도적인 불법 행위에 대한 정당한 손해배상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이 굴욕적 대책을 즉각 폐기해야 합니다.
실제로 힘없는 나라를 뺏긴 시민, 노동자가 일제에 끌려가 강제 노역에 시달렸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시 고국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일본 땅에서 죽거나 내지는 우키시마 마루호처럼 수천 명이 오사카 앞바다에 폭침에 의해서 수장되는 그런 사건들도 있었습니다. 강도를 당했습니다. 우리 시민이. 그럼 강도에게 그 책임을 물어야 하는데 왜 이웃 주민에게 돈을 내서 도와주라고 합니까? 저는 윤석열 정권의 이 행태가 바로 이것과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정부는 당장 멈추십시오. 일본 정부와 가해기업이 사죄도 배상도 그 어떤 인정도 하지 않으려고 하는 이 상황에서 일본 정부의 책임을 면피하려는 거강꾼 노릇을 당장 중지하십시오. 한국 정부가 지금 해야 할 일, 그것은 바로 한국의 어떤 보호 아래 없었던, 외교적 보호 조치도 받지 못했던 그런 지난 세월 속에서 피해자들이 스스로 스스로 소송을 걸고 일본 정부를 찾아가 요구하고 국제사회를 향해서 요구했던 그 지난 걸음들, 그 걸음들 위에서 외쳤던 목소리, 그 목소리를 한국 정부가 당장 실행하는 것입니다. 또한 지난 대법원 판결에서 일본 정부에게 요구했던 피해자들에게 손해배상하라 라고 했던 그 판결이 이행되게 하는 것, 그것이 지금 윤석열 정부가 해야 할 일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처음 들어섰을 때부터 과거 그 한일 관계가 악화된 것이 우리 정부 탓이다, 한국 측이 다 잘못했다는 식으로 일본 측의 주장에 100% 동의해주는 그런 발언을 했고, 그것을 일본 측에서 환영하는 것을 보면서 이런 상황이 벌어지지 않을까 우려했었는데 그것이 현실이 돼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일본의 사죄와 배상이 빠진 윤석열 정부의 굴욕적 강제동원 해법안을 강력히 반대한다.
피해가거나 방치하거나 지나갈 수 없는 것이 강제징용 확정 판결의 해법 마련입니다. 다양한 시각과 목소리를 수렴하는 논의의 장입니다.
순수하게 법적 측면에서 볼 때 민사사건으로서 채권 채무 이행의 관점에서 이 판결금은 법정 채권으로 피고인 일본 기업 대신 제3자가 변제 가능하다는 점이 검토되었습니다. 바꿔 말하면 우리 피해자분들이 판결금을 제3자로부터 받는 것에도 문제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피해자들이 제3자를 통해서도 우선 판결금을 받으실 수 있다. 받으셔도 된다는 점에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고, 정부로서는 반드시 원고인 피해자분 및 유가족 분들께 직접 찾아뵙고 수령 의사를 묻고 충실히 설명을 드리고 동의를 구하는 과정을 거칠 것입니다. 양국 간 입장이 대립된 상황에서 피고 기업의 판결금 지급을 이끌어내기는 사실상 어려운 점을 정부는 피고 기업 등의 사과 가능성과는 변론으로 확정 판결 피고 기업이 전체 강제징용 문제를 대표해서 사과하기는 불가능하다는 점과 강제징용 문제 외에도 많은 다른 과거사 문제가 한일 간에는 산적해 있다는 점.
설득하고 오늘 참석해 주시지 않으신 일제 강제동원 시민 모임에게도 또 설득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뭘 자꾸 누굴 설득하라는 거야?
더불어서 대한민국
예, 말씀하신 저렇게 정리해 주세요.
일본을 설득해, 일본을! 일본을 설득해야지, 가해자인 일본을!
그러한 과정을 겪지 않고서는 이 문제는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일본 전감기하고 왜 설득 안 해?
이런 시간 토론 중단시키십시오.
저 장내에 계신 분들은 조금 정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저거.
토론 진행이 어려우니까 협조 부탁드립니다.
저 사람 때문에 토론 진행이 어려워요. 어떻게 저걸 듣고 있어? 저 토론 중단시켜. 토론 중단!
중단시키고 다른 토론 나와서 하세요.
발언 중단시켜!
오늘 강제동원 굴욕해법 규탄 시민촛불 이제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비가 오는 와중에도 이렇게 모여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윤석열 정부가 설 전후로 매국적, 굴욕적 강제동원 해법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제 1월 12일 정부 주최 징용 토론회가 있었습니다. 이제 이 토론회가 최종 의견 수렴 과정이었다고 정부는 밝혔고, 이제 정말 윤석열 정부의 강제동원 해법 발표가 초읽기에 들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본 위안 강제동원 해법 폐기하라!
어제 정부 토론회에 다녀왔습니다. 80년 가까이 끌어온 이 문제를 2시간의 토론회로 끝내려고 했습니다. 피해자를 무시하지 않고는 이 문제의 엄중함, 이 문제의 역사성을 망각하지 않고는 그렇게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윤석열 정부 굴욕외교 규탄한다!
한국 정부의 강제동원 해법안이 어제 1월 10일 공식 발표되었다. 발제문도 토론문도 없고 당사자들의 발언 기회도 보장되어 있지 않은 희한한 토론회에서다. 피해자와 대리인단을 들러리 세운 명분 쌓기용 연극에서 정부 측과 그들이 선호하는 전문가라는 자들이 각자 세밀하게 맡은 역할을 발제와 토론으로 나눠 읽었다. 한일 관계 개선의 중요성, 그간의 사정, 배상 대상과 범위, 재원 마련 방안, 병존적, 중첩적 채무인수의 의미, 향후 방향 등 언뜻 보기에 구구절절 복잡해 보이는 문장과 꽤 고민한 듯한 미사여구 뒤에 숨은 뜻은 아주 단순하다. 한국 정부가 한국 기업의 삥을 뜯어 강제동원 피해자 지원재단을 통해 대법원 확정 판결을 받은 피해자들에게 금전적 보상을 실시한다는 것이다. 일본 정부의 사죄나 일본 전범기업의 배상은 없다. 이로써 한반도 합법지배 주장, 강제동원 부정, 성노예제 부정, 1965년 한일 청구권협정으로 법적 책임 종결이라는 일본 정부의 억지를 모두 인정했다.
이제 윤석열 정부, 나라를 팔아먹을 수도 있는 윤석열 정부와 싸움이 시작되었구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하루였습니다. 네, 오늘 이 촛불에 꼭 나오자고 이야기를 하면서 정말 일본 정부가 사죄를 하는 것이 왜 이렇게 힘들까? 사죄 그 한마디, 진심 어린 사죄 한마디면 되는 이 심플한 일을 왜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까?
미쓰비시 모델을 거절했던 송혜교가 최근 드라마를 찍었었는데 여러분도 보셨을지 모르겠어요. 더 글로리라는 드라마에서 주인공인 송혜교가 그런 말을 합니다. 피해자 연대가 더 강할까? 아니면 가해자 연대가 더 강할까? 저는 가해자의 연대보다 우리 피해자와 함께하는 우리의 연대가 더 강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저는 어제 아까 사회자분도 잠깐 말씀하셨는데 그 토론회에 나왔던 교수가 자기의 지식과 양심에 따라서 말을 한다. 정부 안이 해법이 될 수 있다라고 말했는데 전 교수가 아닌데도 너무 잘 알겠더라고요. 그 지식과 양심은 틀렸습니다. 너무 잘못됐습니다. 저는 옳은 지식과 양심에 따라서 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광복한 지 100년도 채 되지 않은 나라의 정부가 이런 말도 안 되는 행보를 걷고 있다는 것에 이해가 되지 않아서 참여했습니다. 함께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구호 한마디 하고 끝내겠습니다. 끝글자 세 번만 같이 따라해 주세요. 친일 관료 정진석, 친일 대통령 윤석열 끌어내리자! 감사합니다.
지난 2018년 한국 대법원은 피해자 개인의 청구권을 인정하며 일본 전범기업의 손해배상 책임을 인정했다. 양금덕 할머니가 일본 정부와 미쓰비시 중공업과의 싸움을 시작하고 26년이 지나고 난 후였다. 이는 단순한 하나의 승소가 아니라 지난 20여 년 일제강점기 강제동원 피해자들의 투쟁의 결과이고 승리이며 역사적 한 걸음이었다. 그러나 우리의 끝없는 슬픔과 분노는 언제까지여야 하나. 이번 윤석열 정부가 내놓은 일제강제동원 문제에 대한 굴욕적 해법에 우리는 또다시 참담함을 느낀다. 윤석열 정부는 국내 기업으로부터 기금을 조성해 일본 전범기업을 대신해 피해자들에게 대신 배상하는 방안을 내놓고 지난 12일 강제동원 해법 토론회를 통해 이를 공식화했다. 이는 전범국 일본과 전범기업의 책임을 면피하는 지극히 가해자 중심의 굴욕적 해법이라고 밖에 보이지 않는다. 내용만 놓고 본다면 도대체 어느 나라 정부가 만든 해법인지조차 의심될 정도이다. 윤석열 정부는 피해자들을 어디까지 우롱할 것인가?
여러분, 지난 12일 정부가 날림식 공개토론회라고 한 것을 열어서 정부가 생각하는 강제동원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여러분, 가슴이 뿌듯하십니까? 아니면 모멸감을 느끼십니까?
치욕적입니까? 아니면 긍지를 느끼십니까? 대법원 판결은 피고 일본 전범기업이 배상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본이 사죄를 합니까? 아니면 돈을 내놓습니까? 망점짜리 외교, 구걸 외교, 이 능력 없는 외교를 왜 우리 국민들과 애꿎은 우리 기업들한테 전가시킵니까? 어디서 감히 그 못된 책임을 우리 기업들한테 전가시키려고 하는 것입니까? 피해자 명예를 회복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일본 전범기업의 명예를 회복하고 전범기업이 더 배 내밀고 오만하고 큰소리 치도록 만들었던 이 잘못한 협상, 누군가는 책임져야 하는 것 아닙니까? 제가 미쓰비시와 2010년부터 12년까지 2년 동안 도쿄 미쓰비시 본사에서 공식적으로 16차례, 사전협상까지 23차례 공식 교섭을 했었습니다. 그때 미쓰비시가 사죄문 초안까지 내놓고 기금까지 내놓겠다고 했습니다. 광주에 있는 조그만 시민단체도 미쓰비시를 협상장으로 불러내서 사죄문 초안까지 봤는데 어떻게 해서 우리 정부는 일본이 안 할 것 같다, 못 할 것 같다, 현실적으로 어렵지 않느냐. 일본 피고기업이나 일본 정부가 그런 얘기를 해도 걷어치워야 할 판에 일본도 아니고 우리 외교부가 우리 국민들한테 마치 일본의 대리인인 것처럼 얘기하는 것이 과연 타당합니까?
저는 일제 강제 동원 피해자이시죠. 그 광주에 계시는 양금덕 할머니가 작년 9월에 박진 외교부 장관이 광주에 방문했을 때 대통령에게 전달해 달라고 쓴 편지가 있습니다. 그 편지 한 대목으로 제 말씀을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흘린 눈물이 배 한 척도 띄우고도 남았지요. 돈 때문이라면 진작 포기했지요. 나는 일본에서 사죄받기 전에는 죽어도 죽지 못하겠습니다. 미쓰비시가 사죄하고 돈도 내놓으세요. 다른 사람이 대신 주면 나는 무엇이 될까요? 일본에서는 양금덕을 얼마나 무시할까요? 만약에 다른 사람들이 준다면 절대로 받지 못하겠습니다. 우리나라 대통령에게 양금덕 말을 꼭 부탁한다고 부탁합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 대답은 무엇입니까? 윤석열 정부는 강제동원 피해 배상 관련해서 제3자 배상을 공식화했습니다. 이는 피해자 가슴에 대못질을 한 굴종 외교이며 구걸 외교입니다. 피해자들이 원하는 건 일본이 진심 어린 사과를 하고 그에 따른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잘못된 과거사를 바로잡는 것, 그것이 바로 피해자들이 원하는 것이고 역사의 정의를 바로 세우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소녀상이 있는데요. 최근에 우리가 소녀상 앞에서 집회를 해보질 못했습니다. 극우 세력들이 이곳에서 갖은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짓거리를 해가면서 우리 할머니들을 모욕했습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그 모든 몹쓸 소리를 들어가면서 많은 분들이 수요 집회를 지켜왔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소녀상 앞에 서니까 너무나도 분했던 시간들이, 너무나도 억울했던 시간들이 생각납니다. 과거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가 없다 했습니다. 이분들이 이렇게 싸우고 있는데 우리 역사 절대 잊지 말고 반드시 우리가 우리의 역사를 바르게 세우는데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동지들, 그러실 수 있겠지요? 지난 1월 12일 대한민국 외교부라는 단체에서 주최하는 토론회가 있었습니다. 일본 전범 기업 대신해서 우리나라 기업이 내는 기부금의 방식으로 배상을 할 것이라는 윤석열 정부안을 내었습니다. 윤석열 정권은 제3자 변제 후 일본의 성의 있는 호응이 있을 거라는 막말을 해댔지만 1월 28일 어제 산케이 보도자료에 따르면 일본은 1965년 한일 청구권 협정으로 징용배상 문제는 이미 해결되었다는 입장과 일본 정부는 징용배상 문제와 관련해서 그 어떤 사죄도 배상에도 응하지 않을 방침이라 밝혔습니다.
만일에 전 국민적인 반대도 불구하고 만일에 지난 10일 날 일부 표출된 방식대로 굴욕 외교, 매국 외교, 그래서 자기 나라 국민 내팽개치고 일제 전범기업 앞잡이 노릇한다면 바로 윤석열과 박진과 그리고 외교부 공무원들과 모두 다 21세기 친일 매국노로 기록될 것입니다. 용납할 수 없습니다. 저들이 아무리 야합해서 강제동원 법적 권리를 무력화시키는 짓을 하더라도 강제동원 피해자들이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한일 역사 정의를 바로 세우려는 주권자 우리 국민들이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만일에 지금 굉장히 지금 매우 걱정스러운 이 사태 진행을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데요. 만일에 저들이 저런 범죄 행각을 한다면 바로 그날부터 윤석열 정권은 파멸의 길로 들어설 것임을 엄중 경고합니다.